예, 오늘은 장유입니다. 예, 천이백이 호. 오늘은 부분 제거고요. 예, 부분 제거도 깨끗한 피착면을 만들어서 완벽하게 접착을 하기 때문에, 예, 올 제거 완전, 완전 제거하고, 아, 사실 큰 차이는 없어요. 예, 아무튼, 예, 일 번 창 첫 줄, 요 십이 층이어 가지고, 예, 십오 층에 십이 층 줄수가 좀 많이 나와요. 오늘 빨리 해볼게요. 예, 첫째 줄, 예, 일 번 창 첫째 줄입니다. 천이백이 호 일 번 창 우다빠입니다. 오늘은 부분 제거예요. 예, 이 백업재가 없죠. 올제거하고 다른 점은 백업재가 없습니다. 예, 백업재 과정을 생략하기 때문에, 예, 작업 시간과, 예, 자재를 조금 아낄 수가 있어요. 작업 시간은 많이 줄어들어요. 백업재 과정이 없으니까 이 안까지 실리콘을 다 파내지는 않, 않아요. 예, 샤시하고 콘크리트 깨끗하게, 예, 실리콘이 접착되는 부분은 완벽하게 깨끗하게 만들어 놨습니다. 예, 접착은 완벽하게 되죠. 예, 단지 백업재만 이제 생략하냐 안하냐 이 차이예요. 백업재 과정을 생략함으로써 상당히 시공 시간이 줄어듭니다. 자, 그럼 시공해 볼게요. 예, 오늘 부분 제거예요. 예, 백 퍼센트 인정합니다. 천이백이 호 일 번 창, 예, 시공은 됐습니다. 자, 이 주수가 많으니까 빨리빨리 내려가 볼게요. 아, 그럼 아래 타파, 아래 타파로 가보겠습니다. 아, 중간 타파구나. 예, 중간에 한번 서야 되겠네요. 내려가 볼게요. 예, 천이백칠 호 중간 타파입니다. 예, 잘 보이시죠? 샤시 콘크리트 깨끗하게 돼 있는 거. 예, 샤시도 다 깎았고요. 완전히 그 알맹이까지 꺼내서 백업재 과정까지 다시 하는 건 아니에요. 부분 제거예요. 중간에 남아 있습니다. 자, 해볼게요. 여기가, 예, 일 번 창 중간 타파예요. 자, 콘크리트 깨끗하게 해놨습니다. 실리콘이 붙는 자리는 깨끗해야 돼요. 예, 중간 타파도 시공이 됐습니다. 자, 아래 타파 가볼게요. 일 번 창 첫째 줄 아래 타파입니다. 잘 보이시죠? 예, 오늘은 부분 제거 시공이에요. 예, 안, 안까지 싹 끄잡아 내는 건 아닙니다. 자, 시공해 볼게요. 예, 실리콘이 붙는 샤시 콘크리트 깨끗하게 해놨습니다. 자, 시공해 볼게요. 예, 아래 타파까지 시공됐습니다. 첫째 줄 일 번 창. 자, 그럼 둘째 줄로 가볼게요. 절반. 자, 잘 보이시죠? 예, 빈틈없이 다 잘 해놨습니다. 옆으로 가볼게요. 예, 일 번 창 둘째 줄 가볼게요. 일 번 창, 예, 두 번째 줄 우따빠입니다. 잘 보이시죠? 어짜. 자, 샤시 콘크리트 깨끗하게 해놨습니다. 오늘은 완전히 백 퍼센트 제거하는 올제거 완전 제거는 아니에요. 예, 팔십 퍼센트 제거하는 겁니다. 이 알맹이까지 꺼내지는 않아요. 백업재 과정이 없는 거죠. 자, 시공해 볼게요. 일 번 창 두 번째 줄이에요. 예, 일 번 창 두 번째 줄 웃다빠. 예, 시공은 다 됐습니다. 아, 이 렌즈에 이게 자꾸 뭐가 묻어가지고 이 렌즈를 한번 교환을 해야 되겠네요, 휴대폰. 자, 중간 다빠 가볼게요. 바빠요. 아, 시간이 쫓겨요. 오늘 줄수가, 줄수가 많아요 오늘. 자, 다 잘 돌려놨습니다. 자, 중간 다빠 가볼게요.
일 번 두 번째 줄, 예, 중간 다빠입니다. 너무 좁아가지고 난간대 사이가 잘 안 보여요. 예, 콘크리트 쪽, 예, 그라인더로 싹 깨끗하게 해놨고요. 샤시 쪽, 예, 깨끗하게 닦아놨습니다. 대패로. 자, 해볼게요. 일 번 창 두 번째 줄, 예, 중간 다빠예요. 난간대 쪽. 중간 다빠 하고 내려왔고요. 아래 다빠, 예, 제거, 제거는 다 됐습니다. 예, 일 번 창 두 번째 줄 아래 다빠고요. 샤시 콘크리트, 예, 실리콘이 붙는 자리 깨끗하게 해놨습니다. 자, 그럼 시공해 볼게요. 일 번 창 두 번째 줄 아래 다빠입니다. 무조건 전구간 확인하세요. 제거된 거 사진 다 찍어달라고 하시고 눈으로 보기 전에는 절대로 믿지 마세요. 일 번 창 아래 다빠까지 시공이 됐습니다. 예, 분진이 좀 앉은 자리예요. 예, 이, 이선 부분이 표시가 나죠. 예, 어느 정도 분진이 이쪽 모서리가 좀 앉을 수밖에 없어요. 자, 시공은 잘 됐습니다. 예, 빈틈없이 나간때도 다 잘 돌렸어요. 자, 그러면 예, 여기 몇 번? 일 번 창 끝났고 이 번 창 거실창 가볼게요. 와, 오늘 부지런히 하는데도 시간이 엄청 쫓기네요. 벌써 창문 한 개 했는데 점심시간입니다. 예, 점심시간이 다 돼가요. 예, 이런 거예요. 빨리 할 수가 없는 겁니다. 제거하고 하면은. 근데 제거하고 뭐 번개불처럼 이렇게 하는, 하는 줄 아시는 분들이 많은데 착각하지 마세요. 진짜로 하면은 그렇게 못합니다. 자, 그러면 예, 거실창으로 옮겨가 보겠습니다.